지난 한 주를 4승 2패로 마무리하고 사직으로 이동해 낙동강 더비로 한 주를 시작합니다. 우리 NC 다이노스와 롯데자이언츠의 주중 3연전 첫 번째 경기, 해커와 레일리가 에이스 맞대결을 펼칩니다. 우리 다이노스 선발 투수 해커는 이번 시즌 2경기에서 2승, 평균 자책점 0.77을 기록했습니다. 11.2이닝 동안 단 하나의 볼넷만 내줬을 정도로 정교한 제구력을 뽐냈는데요. 매 경기 적은 투구수로 긴 이닝을 소화하는 경제적인 투구가 돋보였습니다. 롯데와의 맞대결 성적도 좋습니다. 해커는 2013 시즌부터 롯데를 상대로 한 11경기에서 4승 3패, 평균 자책점 3.60을 기록 중인데요. 지난해 유일한 맞대결이었던 4월 30일 경기에서도 6이닝을 한 점으로 털어막는 동안 10개의 삼진을 잡아냈습니다. 하지만 롯데 타선의 최근 흐름이 좋다는 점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난 주말 시리즈에서 삼성 구원 투수진을 상대로 맹타를 휘둘렀는데요. 전반적으로 롯데 타자들에게 강했던 해커가 4번 타자 이대호와의 첫 맞대결을 어떻게 풀어갈지도 주목할 부분입니다. 롯데 선발 레일리는 이번 시즌 3경기에서 1승 1패, 평균 자책점 1.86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선 두 경기 모두 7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롯데 선발진을 이끌고 있는데요. 최근 등판이었던 12일 SK전에서도 승리 투수가 되지 못했지만 7이닝 7개의 탈삼진 1실점으로 호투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다이노스를 상대로는 지난 시즌부터 4연패를 기록하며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 최근 맞대결이었던 3월 31일 개막전에서도 5.1이닝 3실점으로 패전 투수가 됐는데요. 전반적으로 안정된 투구를 펼쳤지만 연속 장타로 대거 실점하며 6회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레일리의 약점이었던 타자 유형별 편차 또한 심해졌습니다. 왼손 타자보다 오른손 타자에게 더욱 약한 모습이었는데요. 레일리를 잘 공략해왔던 지석훈, 이상호, 권희동의 활약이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개막전에서 레일리를 상대로 2타점 결승 2루타를 때려내 모창민의 활약이 이어질지도 관전 포인트입니다. 홈 6연전을 치르고 부산과 대구로 이어지는 영남권 6연전을 시작합니다. 그 첫 단추를 잘 채워 이번 주도 좋은 결과 거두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저녁 6시 30분 우리 NC 다이노스와 롯데자이언츠의 시즌 4차전 경기가 펼쳐집니다.